안녕하세요. 소윤섭의 팟캐스트입니다. 정말로 말하고 싶고 말할 수 없는 이야기들의 일부를 시작하겠습니다. 4차원 생활을 견뎌낸다는 상황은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4차원 생활에서 어떤 것을 견뎌낸다고 하는 것일까요? 4차원 생활은 100이면 100 견뎌내지 못하고 쓰러질 정도로 정말 어렵다고 말하는 것은 무엇 때문일까요? 또한 그 상황 속에서 소수의 사람들은 어떻게 견뎌냈을까요? 4차원 생활의 폐쇄적인 환경에서는 한국민의 다수가 비사차원 생활자로 건재하였기에 큰 문제가 없었지만 4차원 생활의 개방적인 환경에서는 한국민의 다수도 4차원 생활자로 쓰러질 수 있어서 큰 문제가 됩니다. 4차원 생활은 100이면 100 견뎌내지 못하고 반드시 쓰러진다고 하는 것이 틀림이 없다면 큰 문제까지도 넘어서는 대한민국의 위기이지요. 4차원 생활의 사회적인 일탈로 인한 개방적인 환경 속에서 한국민 모두가 4차원 생활자로 변할 수 있다는 환경보다는 4차원 생활의 생활상이 한국민 모두에게 영향을 주는 환경으로 변하였다는 것입니다. 4IB 종교단체의 4차원 생활이 폐쇄적인 20세기와 개방적인 21세기를 비교한다면 한국 사회의 위기를 감지하고도 남지요. 4IB 종교단체의 4차원 생활조차도 20세기의 폐쇄적인 환경에서는 구성원도 4차원 생활을 전혀 모르거나 사용할 수 없는 사람들이 많았었고 21세기의 개방적인 환경에서는 구성원 모두가 4차원 생활자로 변하거나 사용하고 있습니다. 4차원 생활의 해코지와 부조리를 방임하면서도 귀신과 조현병으로 덮어주고 있기 때문에 더욱 그렇지요. 비사차원 생활자가 한국 사회에서 건재하다는 폐쇄적인 상황이란 한국민의 다수가 4차원 생활을 견뎌낼 필요도 없거나 쓰러질 수도 없기 때문에 한국 사회는 4차원 생활을 견뎌내는 환경과도 같은 것이지요. 반면에 비사차원 생활자가 한국 사회에서 건재할 수 없다는 개방적인 상황이란 한국민의 다수가 4차원 생활을 견뎌내지 못하거나 쓰러지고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한국 사회가 4차원 생활을 견뎌내지 못하는 환경과도 같은 것입니다. 4차원 생활을 지구촌으로 확대해 볼까요? 4차원 생활을 견뎌내지 못한 무속신앙과 4IB 종교단체는 태초부터 세상 어디서든지 존재하고 있었지만 4차원 생활을 사회적으로 견뎌낸 인간 사회는 그리 많지 않습니다. 4차원 생활은 세상 어디서든지 개인적으로는 견뎌냈더라도 사회적으로 견뎌낸 인간 사회는 선발주자와 같거나 비슷한 환경 말고는 없는 것이지요. 4차원 생활을 사회적으로 견뎌냈다는 환경이란 4차원 생활을 사라지게 하였다는 것이 아닌 4차원 생활의 사회 질서를 유지하게 하였다는 것입니다. 4차원 생활의 해코지와 부조리가 사회적으로 일탈할 수 없도록 만들어 놓은 것이지요. 4차원 생활의 부패와 무책임의 환경을 비사차원 생활의 청렴과 책임의 환경으로 바꿔놓았다는 것입니다. 실질적으로 4차원 생활을 견뎌냈던 1%의 사람들은 일반 국민이 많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회 지도층과는 다른 모습이지요. 일반 국민은 권력과 돈 그리고 출세와 생계가 전혀 없는 상황 속에서 견뎌냈기 때문에 더 어렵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4차원 생활을 견뎌내는 1%의 환경에서는 일반 국민이 많다면 차순위의 3%의 환경에서는 사회 지도층이 많습니다. 어려운 상황을 견뎌낼수록 1%에 가깝게 되는 것이지요. 3%의 환경에서는 재능과 능력이 뛰어난 자국사회의 엘리트도 주대상이지요. 자국사회의 뛰어난 능력과 재능은 4차원 생활과 연관되어 숨어있는 국가와 사회가 물색하고 발탁하기도 하지만 4차원 생활의 사이비 종교단체들도 물색하고 끌어들이기도 합니다. 일반 국민이 겪는 4차원 생활의 삶과는 전혀 다른 과정 속에서 사회 지도층과 엘리트는 4차원 생활로 들어서기도 합니다. 4차원 생활을 견뎌낸 1%의 일반 국민은 4차원 생활의 피눈물의 삶을 정확하게 알고 있다면 국가적이고 사회적으로 들어서는 3%의 사회 지도층은 4차원 생활의 피눈물의 삶을 전혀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3%의 사회 지도층과 엘리트도 국가적이고 사회적인 사명감이 아닌 4차원 생활의 해코지와 부조리가 근원이었다면 4차원 생활의 피눈물의 삶을 어느 정도는 알 수 있다고 하겠지요. 또한 4차원 생활을 견뎌내지 못한 모든 사람들은 4차원 생활의 피눈물의 삶을 누구보다도 알고 있다고 하겠지만 사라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4차원 생활을 알고 있다는 의미는 잘못된 것을 말할 수 있다는 것도 있지요. 생각해 보십시오. 한국 사회의 4차원 생활의 일탈을 초창기부터 잘못되었다고 말하였던 사람들이 누구였는지 아십니까? 4차원 생활의 진보와 보수의 카르텔과 사이비 종교단체들은 4차원 생활을 이렇게 살아가야만 한다고 하면서 오늘날에 무너진 한국 사회를 만들었습니다. 4차원 생활의 사회적인 일탈은 어떤 경우일지라도 잘못된 것이죠. 폐쇄적인 상황과 개방적인 상황은 전혀 다르기도 합니다. 폐쇄적인 상황에서는 이렇게 살아간다고 할 수 있겠지만 개방적인 상황에서도 이렇게 살아간다고 한다면 모두가 무너지게 되는 것이죠. 개방적인 상황에서는 반드시 바로잡아야 하고 바로잡지 못한다면 국민과 후손은 어렵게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4차원 생활의 해코지와 부조리를 처벌하지 못한다고 가정학교 직장의 터전에서 어쩔 수 없이 순응하게 만들었거나 4차원 생활의 잘못된 환경에 맞춰서 살아가도록 하였다면 4차원 생활을 알고 있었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4차원 생활이 이처럼 형편없는 것이었다면 가정학교 직장의 사람들은 처음부터 철저히 반대하였을 것이라고 모두가 후회한다고 단언하지요. 4차원 생활을 견뎌냈고 견뎌가는 사람들일수록 잘못되었다고 말하였던 것입니다.
한국 사회에서 4차원 생활을 거부하면서 쓰러졌던 사람들이 그 반증이기도 하지요. 4차원 생활을 견뎌내지 못한 사람들은 이미 세뇌되어 있고 올가매어 있는 환경 속에서 본능적으로 복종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정부이든 사회이든 이끌어주지 못한다면 자발적으로 나서지 못한다고 말하면서 소윤섭의 팟캐스트 1부를 마치고 2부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정말로 말하고 싶고 말할 수 없는 이야기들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